안녕하세요. 부부배서 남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름을 하나 했습니다. 요즘에 장안의 화제인 이십삼 SLX 디씨입니다. 어, 이 릴은 제가 예전부터 알고 있던 릴인데 시마노 디씨 릴 중에 거의 최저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존의 판매가는 이십팔만 팔천칠백오십 원으로 있었고 택을 떼보니까 지금 제가 구매한 가격은 이십일만 원입니다. 윤, 윤성의 정품 보증이 되고요. 구매한 이유는 이 릴이 왜 그렇게 핫할까 라는 궁금함도 있었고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디씨릴을 몇 개를 가지고 있는데 디씨 음이 나는 릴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오늘은 언박싱 영상으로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포장이 되어 왔습니다. 어, 이 릴은 에이치지 기업이라 칠 점대입니다. 칠 점대. 정확한 칠 점 이 대 일이네요. 칠 점 이 대 일로 나와져 있고요. 릴은 기존의 시마노 릴보다는 조금 컴팩트합니다. 좀 작고요. 제가 손이 작은데 그동안 시마노 릴을 사용하면서 릴이 굉장히 크다는 느낌을 가졌는데 굉장히 작, 작습니다. 이렇게 제 손보다 굉장히 작죠. 어, 사용 용도는 주로 프리 리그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칠 점대라 기존에 쓰던 뭐 S, 그 스콜피언 디씨는 무빙에도 썼다가 프리 리그에도 썼다가 어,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했었는데 이제 스콜피언 디씨는 무빙에만 사용하고 이 친구로 어, 웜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 외관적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SLX 디씨는 음, 사이드 커버를 여는 방법은 여기 보면 레버가 있어요. 조그만 레버가 있죠. 레버를 위로 올리면 리, 위로 올린 다음에 지금 손이 미끄러워서 제가 장갑을 하나 가져왔는데 밑으로 이렇게 제끼시면 사이드 커버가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고 얘가 디씨 유닛입니다. 저가의 이제 디씨 릴들이 대부분 이 사이드 커버 쪽에 이렇게 디씨 유닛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풀은 뭐 별 특별한 게 없어요. 일반적인 스풀처럼 생겼어요. 네, 상당히 가볍네요. 지금 이백 그램이라고 지금 스펙에 나와 있긴 합니다. 이제 필드에 나와서 이 릴을 사용하면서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왜 장안의 화제이고 그런지는 어느 유튜브께서 좋다고 해가지고 지금 품절 대란이 일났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막차를 탄 것 같습니다. 이 릴을 구매한 뒤로 그 샵이 이제 매진이라는 메시지가 떴더라고요. 필드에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저녁에 제가 만들어 놓은 덩키 리그를 만들기 위한 채비고요. 어, swivel 도래를 이 위에 장착하고 이렇게 두 개를 웜 하나 차이 길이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긴 거는 원줄에 묶어야 되고, 어, 짧은 거는 거기 원줄에 통과를 시켜서 프리 rig 채비처럼 만들 겁니다. 자, 일단은 짧은 줄을 먼저 넣고요. 어, 트렁크가 잠시 지저분한데 이해 부탁드립니다. 넣고 이렇게 넣습니다. 그럼 얘가 유동 채비처럼 되죠. 한 다음에 긴 놈을 이제 매듭을 지어주면 됩니다. 뭐 매듭은 평소 사용하시던 매듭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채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덩키 리그가 가볍게 만들어집니다. 간단하게, 가볍게가 아니고. 그러면 낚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지금 덩키 리그에 사용하는 웜은 비베이트의 스프릿 슬라이드입니다. 아, 장갑을 안 꼈네. 어, 지금 필드를 보시면 저 높은 그 수초들이 물 위에 올라와 있고, 나머지는 다 낮은 수초들이 밑에 깔려 있어요. 깔려 있는 상황이고, 물은 상부 쪽은 좀 맑으나 밑은 좀 탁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채비는 덩키리그 스프릿 슬라이드, 비베이트 스프릿 슬라이드를 활용한 덩키리그로 공략을 해, 해볼 거고요. 오늘은 낚시에서 잡겠다는 의미보다 최근 구매한 에스엘엑스, 에스엘엑스 DC 어, 릴 리뷰가 목적입니다. 어, 에스엘엑스 디씨가 상당히 작습니다. 제 손이 되게 큰 편은 아닌데 작아서 나머지 시마노 릴을 쓸 때는 조금 힘들었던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되게 작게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중간은 까만, 까만 무광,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약간 진해색의 광택이 나는 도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SLX 디씨가 디씨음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크지는 않고 큐라도 디씨보다는 조금 더 작은 음이 납니다. 거의 뭐 디씨 음이 그다지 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릴, 릴링감은 어, 요 바로 상위 버전인 큐라도 디씨, 디씨보다는 부드럽습니다. 큐라도 디씨보다는 부드럽고, 뭐 비거리는 지금 no sinker로 덩키리그를 쓰고 있는데, 어, sinker를 달고 하면 뭐 비거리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비거리는 사용자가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 비거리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릴에 전적으로 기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기대면 안 될 것 같고, 뭐 나머지는 크게 뭐 만약에 하위 버전인 큐라도와 비교하자면 디씨 음만 작을 뿐이지 거의 뭐 대동소이합니다. 큐라도 디씨는 좀 크고 낮은 반면에 얘는 그냥 전체적으로 좀 작아요. 대신에 릴링감은 훨씬 좋다, 이 정도입니다. 저는 주로 비거리를 내는 낚시를 안 하기 때문에 비거리에 대한 말씀은 빼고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세팅은 어, 브레이크 세팅은 지금 사로 해놨고요. mechanical은 제로로 놓고 하는 상태입니다. 삼으로 하면 지금 이렇게 루어가 중량이 좀 덜 나가는 루어라 백이 좀 올라오더라고요. 가볍게, 가볍게 던지면 백은 안 납니다. 덩키리그의 화려한 액션에 물어줄 친구들이 있을 텐데 아직은 반응이 없네요. 한 삼십 분간 짬나갈 거라 한 마리만 잡아도 좋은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주목적은 오늘은 릴의 리뷰입니다. 잡으면 좋겠지만 사용하면서 사용 느낌을 전달해 드리는 게 목적입니다. 애들이 지금 한낮에 뜨거워서 배를 깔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물, 물의 온도가 만져보니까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한 이십 도는 넘는 것 같아요. 좀 따뜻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물에 있던 웜을 잡아보면 웜이 따뜻합니다. 그 정도로 지금 물 상황은 그런 상태고요.
맞바람에 캐스팅을 하면 백이 약간 올라옵니다. 제가 상시 서밍을 하는데도 백은 약간 올라오고요. 이거는 사람 그 사용하는 분들의 캐스팅 능력에 따라 백은 좌우되니까 백에 대해서는 크게 언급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로드는 마리수 잔대의 미디움 헤비대입니다. 아마 이게 녹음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에스엘엑스 디씨가 제가 다른 여타 다른 릴과 사용할 때하고 아마 소리가 좀 작게 들릴 겁니다. 그만큼 디씨엠이 작아요. 단점은 디씨엠이 좀 작다. 장점은 디씨, 디씨 릴인데 가격이 싸다. 이십일만 원에 구매를 했어요. 아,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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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아싸! 와, 사이즈 괜찮다, 야. 와, 싸. 야, 멋진데, 이 새끼. 와, 싸. 와, 아싸. 야, 짬나게 이 정도 사이즈면 장난 아닌데. 아, 또 핸드폰을 놔두고 왔네. 자, 사이즈는 사십 중반 정도 될 것 같아요. 믿음의, 믿음의 포인트인 선 포인트에서 잡아 올렸습니다. 이야, 멋진 녀석인데? 좋네요. 자, 마리수 잔드. 마리수 잔드의 에스엘엑스 디씨입니다. 사이즈는 사자 중반 정도 돼 보입니다. 계측을 해볼게요.
사자 중반은 안 되네. 딱 사십 정도 됩니다. 근데 빵도 좀 <laughs> 부족한 것 같고 제가 요즘 큰 걸 못 잡아서 이런 사이즈를 사자 중반이라고 얘기하네요. 자, 마리수 잔더 medium heavy rod에 split slide 덩키리그로 만든, 만들어서 잡은 배스입니다. 딱 사자 턱걸이 정도 됩니다. 나이스. 아우, 미안하다. 오, 새끼 화가 났네. 자, 지금은 한 마리 이제 사자 턱걸이죠, 턱걸이. 워낙 큰 걸 못 잡다 보니까 배스 새끼가 하나 돌아다니네. 큰 걸 못 잡다 보니까 사자를 사자 중반이라고 처음에 생각했네요. 어, 그 두 개 중에 긴 부분 뒤쪽을 물었어요. 뒤쪽을 물고 나온 친구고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에스엘엑스 디씨가 제가 좀 드래그를 좀 많이 잠궈 놨는데 드래그는 안 풀었습니다. 안 풀려 나가더라고요. 자, 운 좋게 점심 짬나게 사자 한 마리 했네요. 마리수 잔더 medium heavy rod는 좀 힘이 받쳐줘서 저런 애들 사자 정도는 그냥 가볍게 제압이 가능하고, 이 친구는 써보니까 디씨만 좋아 좀 더 커진다고 하면 가성비 좋은 디씨 릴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쪽은 지금 hard bottom이 있어요. 수초가 없는 지역입니다. 거기서 반응이 왔습니다. 밑에 깔아앉았다가 한번 툭툭 치니까 뭐가 툭 쭉 물고 가는 느낌이었어요. 여기는 항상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기는 완전 믿음의 배스가 있다고 생각하는 포인트거든요, 저는. 저기 릴을 던져 놓으셔가지고 원투를 던져 놓으셔가지고 공략하고 싶은 데를 공략을 못하네. 아무래도 날씨가 더우니까 이런 다리 밑이 좋겠죠. 스키핑으로 쭉 넣어 볼게요. 스키핑이 안 됐죠. 이런 거짓말쟁이. 어, 이 포인트에서 노려야 될 데가 저쪽 건너편 섬, 그리고 여기 수초 두덩이 있는 데가 주로 배스 큰 것들이 많이 붙어 있어요. 많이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잘 붙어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오시면 이런 데 노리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 다리 밑, 그리고 저 안쪽에 가면 수로가 있어요. 수로 밑을 공략하셔도 돼요. 빅베이트 갖고 와서 수로 밑으로 one slide gliding으로 공략하시면 가끔씩 큰 놈들이 나옵니다. 잘 들어왔죠? 이쪽은 물이 흐름이 더더욱이 없어서 많이 부유물이 많은 상태예요. 물속에 알갱이들, 뭐 벌써부터 이제 녹조가 올라올라나 꽃가루인가 이런 것들이 있어서 조금 탁합니다. 잘 들어왔어요. 자, 이제 낚시 시간은 다 됐고요. 오늘의 SLX DC 에이치지 스펙이고요. 음, 일단 한 삼십 분 어제도 잠시 사용을 해봤는데, 어, 그닥 뭐 이렇게 특단점, 장점이라든지 단점은 없습니다. 그냥 준수한 시마노 디씨릴의 막내 역할을 차지하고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 릴이고요. 이십일만 원의 싼 가격에, 어, 디씨음이 있는 장점이라면 장점이 있고 단점이라고 하면 디씨음이 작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이십만 원대의 가격에, 어, 큰 불만이 없을 듯한 그런 릴입니다. 그리고 디씨음을 체험하고 싶다고 하면, 어, 사보셔도 되는데 워낙, <clears throat> 워낙 디씨음이 작아서 그닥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디씨음이 큰 걸 원하신다고 하면 좀 상위 버전인 안타나 음콩, 콩케 정도를 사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거보다 좀 더 작은 것 중에 디씨음이 좀 센 게 있는데 그건 이제 스콜피언 디씨, 걔는 어, 삼십만 원 중반대 가격이고 디씨음도 꽤, 꽤 괜찮고 릴링도 꽤 괜찮은 릴입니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큐라도 디씨하고 비교했을 때는 디씨음 자체가 큐라도 디씨가 더 큽니다. 대신에 릴링은 큐라도 디씨는 약간 서걱거리는 느낌이 강하고 에스엘엑스 디씨는 좀 부드럽습니다. 그 차이점만 있습니다.
자, 오늘의 낚시는 여기서 그만하고, 그리고 릴 리뷰도 일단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어, 유, 유튜브 댓글창으로 남겨주시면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댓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